엘지 게이밍 모니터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신가요? 오늘 무조건 사세요. 기다리던 역대급 핫딜이 떴거든요. 오늘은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의 초대박 할인 정보를 들고 왔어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이십팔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갈게요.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사십만 원인데 현재 즉시 할인 십만 천 원, 와우 할인 일만 사천구백오십 원, 카드 즉시 할인 사만 팔천이백구십 원까지 적용하면 단돈 이십삼만 오천칠백육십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어요. 사십만 원짜리 엘지 게이밍 모니터를 단돈 이십삼만 원에 살 수 있다니 완전 꿀정보네요. 최대 육 개월 무이자 할부까지 가능하니 월 삼만 원대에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고요. 게다가 와우 회원이시라면 무조건 무료 배송, 무료 반품 가능하고 로켓 배송으로 당장 내일 새벽에 받아볼 수 있어요. 쿠팡 캐시 최대 오천육백팔십이 원 적립도 챙기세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이십팔 퍼센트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어요. 과연 어떤 게이밍 모니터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화면 주사율입니다. 게임을 즐기실 때 끊김이 없는 화면을 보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 따라서 선택 시 가장 중요한 것은 화면 주사율입니다. 화면 주사율은 일 초당 화면이 갱신되는 횟수를 의미합니다. 게이밍 모니터에서는 최소 백이십 헤르츠 이상, 이상적으로는 백사십사 헤르츠 또는 이백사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제품이 보통 추천됩니다. 주사율이 높을수록 게임 화면이 더 부드럽게 표현되며 특히 에프피에스나 레이싱 게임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화면 주사율이 높을수록 더 많은 프레임을 처리할 수 있어 그래픽이 더욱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 백이십 헤르츠 이상이 기본이며 백사십사 헤르츠 이상, 특히 백육십오 헤르츠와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 모니터는 고사양 게임에, 특히 에프피에스, MOBA 게임 플레이에 적합합니다. 두 번째, 응답 속도입니다. 응답 속도는 픽셀이 한 색에서 다른 색으로 전환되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빠른 응답 속도를 제공하는 모니터는 잔상을 최소화하고 빠르게 움직이는 게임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유지합니다. 반응 속도가 느리면 화면에 잔상이 생기거나 지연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일 밀리세컨드 즉 천분의 일 초 응답 속도를 지원하는 모니터는 이러한 문제를 방지하며 특히 빠르게 전개되는 게임에서 선명한 화면을 유지합니다. 이는 다이나믹한 액션이 많은 여러 게임 장르에서 유리합니다. 마지막 해상도와 패널 종류입니다. 고해상도는 그래픽 품질을 높이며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FHD, 큐에이치디, 그리고 포케이 해상도 중 자신에게 맞는 옵션을 선택하세요. 패널 선택에서는 아이피에스 패널이 색상 표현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고 티엔 패널이 빠른 반응 속도로 경쟁 게임에 적합하며 브이에이 패널이 명암비가 높은 영상이나 싱글 플레이 게임에 유리한 특징을 가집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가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엘지 울트라기어 삼십이 인치 게이밍 모니터, 제가 직접 써보니까 확실히 게이머를 위한 모니터라는 게 느껴져요. 일단 백육십오 헤르츠 고주사율 덕분에 에프피에스 게임이나 레이싱 게임 할 때 화면이 정말 부드럽게 넘어가요.
빠른 움직임도 잔상 없이 또렷하게 보여서 게임 몰입감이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 평소에 웹서핑이나 영상 볼 때도 스크롤이 부드러워서 눈이 편해요. 그리고 디자인도 정말 마음에 들어요. 삼십이 인치 대화면에 슬림하고 깔끔한 베젤이라서 책상 위에 올려두면 공간도 넉넉하고 게임할 때 몰입감이 더 커져요. 게이머 감성을 제대로 저격하는 스타일리시한 외관도 한몫해요. FHD 해상도라서 그래픽카드 부담도 적고 브이에이 패널이라 명암비도 좋아서 어두운 장면도 잘 표현돼요. 저처럼 게임을 자주 하거나 큰 화면에 부드러운 움직임을 원하는 분들께 LG 울트라기어 삼십이 인치 게이밍 모니터 정말 추천해요. 이상으로 게이밍 모니터 구매 가이드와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가성비와 성능 모두를 잡은 모니터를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